친구들 하와이. 아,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여러분들 제가 어마어마어마 무시한 사람을 데리고 왔어요, 게스트로.
나 진짜 이분을 난 네가 초청했을 줄 몰랐어.
제가 곰곰이 생각해봤어요. 이 씨부랄까, 이 타투가 가장 잘 어울리는 손님이 누굴까?
아, 오늘 그 성민 씨가 부른 게스트 이분 같은 경우에는 굳이 문신이 없어도 이 인상만으로도 뭐 예를 들어서 일본 길거리를 돌아다니면은 야쿠자다. 진짜 야쿠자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만큼.
그리고 제가 이분을 부른 또 특별한 이유가 있어요.
뭡니까?
댓글에 박철현 형님한테 그림을 그려줘라, 그런 댓글이 많았어.
나네.
근데 박철현 형님을 출연시키기는 좀 그래가지고 가장 체구가 비슷한 분을 불렀습니다.
그렇지 아무래도.
자, 그러면 바로 게스트분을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형님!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인상으로 먹어주는 남자 엄삼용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랜만입니다, 형님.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휴.
아, 반갑습니다.
어휴 참.
반갑습니다.
아, 일단 오늘의 우리 손님. 형님, 근데 실제로 옛날에 제가 작업을 할 때 나한테 연락 온 적이 있어요.
네.
하고 싶다고. 근데 그때 제가 극구 만류했어요. 오늘은 약간 진짜 하는 게 아니고 타투 분장을 할 거예요, 형님.
오, 분장.
그래서 형님이 어떻게 변화가 되는지 그렇게 볼 건데, 형님 이거 보통 이렇게 아실?
아, 예, 아, 예, 까겠습니다. 아, 근데 제가 몸무게가, 몸이 좀 극혐인데 좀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잠시만요. 가드립니다. 아, 이게. 오,
괜찮아.
근데
괜찮아.
예, 오,
생각보다
<laughs>
예, 아, 가드림이 좀, 예.
아유, 아닙니다. 이게 사실 타투가 좋은 게 뭐냐면 이 뭐 피부가 안 좋은 거를 좀 커버가 돼요.
네.
또 커버하는 그런 느낌으로 하면 되니까.
어, 어,
제가 사실 또 형님을 부른 또 큰 이유가 요즘에 유행하는 게 뭡니까, 형님?
네. 유행하는 건 모르겠습니다. 저는 약간,
문신 돼지 국밥 종류.
아, 약간 그런 컨셉으로.
형님을 이제 그렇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형님 평소에 좀 하고 싶었던 그런 타투가 있었나요?
아, 저는 이레즈미? 아, 면상이 좀, 이게 좀 마스크가 좀 식해갖고, 일부러 문신을 안 했거든요.
아, 좀
근데 오늘 간접 체험 한번 해보고 싶네요, 약간.
오히려 더 강해져 보이고 싶다.
네, 한번, 예, 한번 좀 인상으로 한번 조져보고 싶습니다.
야쿠자가 되고 싶다. 오, 일단 알겠습니다.
예.
그럼 한번 시작해 볼게요. 도안은 그냥
그냥 우리가 이레즈미 뭐 그냥 아무거나 넣으면 되지 뭐.
그냥 도안은 그냥 랜덤. 오케이. 그냥 흐름에 따라 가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
자, 우선 오늘의 도안은 약간 좀 근본적인 건데, 이쪽은 용과 잉어, 그리고 이쪽은 한야, 텐구, 키츠네, 여우 가면, 예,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부수적으로 이제 사쿠라를 좀 전체적으로 좀 꾸며주는 채색을 시작해 볼게요. 일단
와.
어떠십니까?
만족합니다. 와, 제가 제대로 못 봤는데 이거 와, 진짜 약간 제대로 뜬 것 같아요. 뭔가 문신을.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예.
아, 고생하셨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이제 끝이 났어요. 바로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시죠. 오야지. 소스.
반갑습니다.
와, 오, 어이.
아, 오.
어때요?
와, 진짜 여러분들 약간 이게 진짜 한 것 같아요. 문신을 정말 두 분이서 잘 그리더라고요.
근데 너무 잘 어울린다.
진짜 너무 잘 어울린다.
<laughs> 아니, 그러니까, 아니, 너무 잘 어울려서 좀,
원래 있었던 사람 같아.
아, 이게 제가 볼 때는 너무 두 분이서 잘하셔갖고 그래 보이는 것 같아요. 제 액면가 때문에 그렇게 보이는 건 아닙니다.
액면가와 가장 잘 어울리는 문신을 한 것 같아요.
네네.
남자답다.
아, 감사드립니다.
진짜 남자답다. 요렇게 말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작업이 이레즈미 무네와리라는 작업이에요. 이렇게 중앙에 이렇게 비우는 작업이 무네와리라는 작업인데, 이쪽은 한야, 이쪽은 이제 코가 긴 텐구, 그리고 이쪽은 키츠네, 예, 여우 가면, 약간 이제 이쪽은, 예, 용으로 이렇게 가슴 반팔 느낌이고, 이제 밑에는 잉어, 약간 비늘 위주로 좀 작업한 그런.
일단 오늘 해보셨는데 어떤가요? 소감이?
아, 저는 원래 한번 찐따 출신이라 한번 해보고 싶었거든요.
네네.
아주 그냥 만족입니다. 그냥 너무 너무 잘 그렸어요, 두 분이서 진짜. 예.
일단 어쨌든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두 분.
제가 또 사진 촬영 후 사진을 형님한테 보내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예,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했어요.
유튜브 친구들, 그럼 바이.